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오늘은요, 이 가격이 하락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영상 시작 전에 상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뉴스 한번 보세요. 고래 이탈에 어, 기술적 경고까지 지금 나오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XRP 약세 신호가 지금 쏟아지고 있다라고 하죠. 고래가 지금 이탈을 했다. 그럼 매도를 했다라는 건데요. 이 부분 제가 설명 여러 번 드렸습니다. 자, 고래가 이탈한 건 맞지만 고래가 매도를 할 때 뭘 한다라고 했습니까? 대량 매매, 즉 블록 딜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왜냐면요, 시장의 충격을 줄이면서요, 효율적인 매매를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고래들은요, 절대 이 거래소에 물량을 던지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고래가 물량을 거래소에 던지는 순간 시장은 말 그대로 붕괴가 되고 급락이 나옵니다. 자, 그런데 고래들이 시장이 붕괴가 되고 가격이 하락하는 걸 원할까요? 우리는 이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고래들은 매도를 할 때 먼저 어떻습니까? 이 매수자를 먼저 찾은 다음 그리고 매매를 진행한다라는 거, 말 그대로 이 딜을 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조금 저렴하게 물량을 어, A라고 하는 사람이 B라는 사람한테요, 어떻게 내가 조금 저렴하게 물량을 이렇게 넘겨줄 테니까 살 사람, 즉 매수자를 먼저 찾은 다음 매매를 진행하는 거, 대량 매매, 즉 블록딜을 한다라는 거, 이 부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고래들이 지금 매도를 했다라고 하니까 시장 어떻습니까? 현재 하락 압력을 받고 있고요. 기술적으로도 약세 신호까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동평균선 여기 칠 일선 보이십니까? 자, 칠 일선을요 지금 이탈했고요. 알에스아이 지표 역시 어떻습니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사십일 수준이었는데 지금 현재 삼십오 수준까지 내려갔습니다. 알에스아이는요 이십과 팔십으로 나눠지는데요. 이십에 가까우면 과매도 구간, 그리고 팔십에 가까우면 과매수 구간입니다. 현재는 매도 압력을 받고 삼십오 수준까지 떨어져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XRP 십삼 개월 동안 지켜왔던 지지선 일 점 구 달러가 지금 붕괴가 됐고 일 점 칠칠 달러까지 추가 추, 어, 추가, 어, 추락하나라고 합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요, 이 삼천 원대를 지지 라인이 지금 무너졌고요. 이천육백 원대까지 추가 하락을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부분 기사 내용 조금 보시면요, 어, 십삼 개월 만에 주요 기술적인 지지선이 붕괴가 됐고 고래들의 대규모, 어, 자금 이동에 따른 매도 공포가 겹치면서요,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 점 구오 달러 지지선 이탈과 함께 시장 전반의 투자 심리가 지금 위축이 됐고요. 이러한 부분이 맞물리면서 추가 하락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자동, 어, 매도 주문이 지금 쏟아진 것 또한 가격 하락의 결정적인 원인으로 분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고래들이 매도를 했다라고 하니까 개인들의 투자 심리는 위축되고 공포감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 우리는요, 지금 가격이 조금 하락하고 조금 상승하는데 포커스를 맞추는 게 아니라 XRP 리플 코인이 가지고 있는 이 본질을 기억해야 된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리플이 가지고 있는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기억하신다면 지금 가격 저평가되고 있고요, 너무 저렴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들은 계속해서 이 이티에프를 사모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기관들은요, 어떻습니까? 장사꾼입니다. 투자의 가치가 없고 수익이 나지 않으면 투자를 절대 하지 않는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이를 증명하는 뉴스인데요. 십일월 십구일입니다. 자, 엑스알피 매 이때가 언제죠? 팔 일 연속 하락 장세가 이어질 때였습니다. 자, 매도세가 지금 폭발하고 있는 가운데 거대한 매집을 했다라고 합니다. 자, 뭐 때문에요? 이티에프에 대한, 어, 호재 그리고 기대감 때문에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어떻습니까? 이십 일이죠. 그 다음 날이죠. 이때 포트노이는 백만 달러를 베팅했다라고 합니다. 자, 여기 잠깐 보시면요, 이 동그라미 친 부분 보이십니까? 고래가 매집을 하고 그 다음 날, 요 날이죠. 이때 포트노이가 매수를 했던 가격입니다. 자, 그때보다 지금 현재 가격 어떻습니까? 더 떨어졌습니다. 그럼 고래라고 하는 세력들과 포트노이는 가격이 더 떨어질 것 같으니까 지금 매도를 하고 떠났을까요? 자, 이 부분을 우리는 생각을 해봐야 되고요. 앞서 설명드렸듯이 기업과 기관들은요, 절대 손해보는 투자를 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엑스알피의 미래적인 성장 가능성에, 어, 기관과 포트노이는 투자를 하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시장 어떻습니까? 지금 많이, 어, 떨어져 있는 고 떨어져 있고 답답하고 우리 심리 또한 위축되는 건 사실이지만 위기는 곧 뭐라고 했습니까? 기회라고 했습니다. 지금 엑스알피 리플 코인은 확실한 바닥 구간이고 현재는 바닥을 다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처럼 흔들리는 시장 속에서 우리는 기준을 확실히 세우고 중장기적으로 생각을 하신다면 절대 흔들릴 이유가 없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 어떻습니까? 변동성과 변수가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확실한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은 또 어, 어떠한 이슈 사항들이 있는지, 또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개별 종목별 단기, 중장기 투자 분석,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는요, 세부적으로 분산 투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 그리고 비중 관리, 기준점 설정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신데요. 자료는 어, 보조지표에 대한 자료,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는 전자책 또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정보 받아보시고 투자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거는요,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 이십육 년도엔 좋은 소식들이 지금 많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우선 이 뉴스 한번 보세요. 어, 트럼프의 어, 세금 환급이 쏘아올린 비트코인 불장으로 인해서요, 역대급 유동성이 온다라고 합니다. 자, 유동성은요, 뭘 얘기합니까? 돈을 얘기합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미국 정부가 이십육 년도 초에 가계에 막대한 규모의 세금 환급을 예고했고요. 대규모 현금 유동성 공급을 통한 경기 부양에 나설 전망이다라고 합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새로운 세제 혜택이 실질적인 가계소득 증대로 이어지면서요, 풀린 자금이 비트코인 등 암호화폐 시장으로 유입될 수 있다는 기대감 또한 고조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에프오엠씨 기자회견에서요, 연준 의장이 단기 국채를 언제요? 며칠 동안요? 삼십 일 동안 매입을 하겠다라고 했고, 필요에 따라서는 추가 매입 또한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미국에서 기업들의 국채를 매수하면요, 당연히 이 기업들은 돈이 들어오게 될 것이고요. 그럼 기업들의 투자를 또 할 수 있는 환경 또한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자, 올해 며칠 안 남았습니다. 우리는 내년 투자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작성하고 신경을 써야 할 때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업비트 투자보호센터가 생기고요. 미국 정부에서 어, 코인 패권을 위한 룰 세팅을 마쳤다라고 합니다. 자, 말 그대로 가상자산에 대한 법을 이제 누가요? 미국이 정해준다라는 겁니다. 자, 이야기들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이 클래리티 법이 법입니다. 자, 우리나라도 국회가 있듯이 미국에도 어, 상원과 하원이 있습니다. 자, 이미 올해 중순에 하원 법안은 통과가 됐고요. 이제 상원의 결정만 남아 있습니다. 자, 상원 법안 언제 결정됩니까? 자, 내년 일월에 결정이 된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법안이 통과가 되고 트럼프가 이제 행정 서명을 하면 법이 이제 만들어지는 겁니다. 자, 클래리티 법안은요, 어, 디지털 자산 규제 법안이고요. 어, 쉽게 설명드려서요. 시장 자체에 이제 명확성을 준다라는 겁니다. 명확성을 주게 되면요, 보다 안정적인 거래가 이루어지고요. 이 불확실성이 어떻게 해요? 확실성으로 바뀌게 된다라는 겁니다. 자, 무엇보다 미국이라는 나라에서요, 가상자산에 대한 법을 정해주는 거니까 어떻습니까? 든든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기관들은 지금 미리 이티에프를 사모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기초자산인 이 리플의 가격이 지금 바닥입니다. 그럼 이티에프 역시 어떻게 됩니까? 저렴하다는 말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이티에프 쪽으로 자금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뉴스 보시면요. 월가의 큰손들은 엑스알피 현물 이티에프만 어, 집중적으로 싹쓸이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자금 유출 없이 행진을 계속 이어나가고 있다라고 하죠. 자, 이티에프를 지금 사모으는 이유에 대해서는 앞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 이티에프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자면요. 이티에프 뭡니까? 펀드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인의 자금만으로는 절대 운영을 할 수가 없고요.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가격이 주춤하고 있는 데는 이티에프에 대한 영향도 있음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됩니다. 왜냐면요, 우리가 최초에 투자했던 곳 어딥니까? 리플 현물에 우리는 투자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요, 이 이티에프 상품이 출시가 되고 나서는요, 우리는 이티에프에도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최초에는요, 어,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 최초에는요, 이 리플에 있는 자금이 이티에프 쪽으로 들어가면서 자금이 분산이 됩니다. 자, 그러면요, 리플 가격 최초에는 하락을 합니다. 그런데요, 이 이티에프에는 뭐가 있습니까? 기초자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기초자산 누굽니까? 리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티에프 펀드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이 기초자산인 리플이 올라가야만 이 펀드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본사가 있고 대리점이 있습니다. 그러면 대리점의 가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요, 이 본사의 가치가 먼저 올라가야 대리점의 가치 또한 따라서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티에프 자금 현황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티에프 보시면요, 여기 어, 가나리 캐피털, 그리고 이십일 셰어즈, 비트와이즈, 그리고 그레스케일, 프랭클린 템플턴, 여기 다섯 개의 운영사에서 얼마만큼요? 십이억 오천만 달러가 유입이 되었습니다. 자, 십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루 총 순유입액은요, 사천삼백팔십구만 달러가 유입이 되고 있고요. 이티에프 언제 출시됐습니까? 십일월 십삼일 날 출시가 됐습니다. 출시 이후에 단 한 번도 순유출 없이 순유입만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실제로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처럼 지금 시장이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도요, 이 이티에프 쪽으로는 자금이 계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 그만큼 이티에프에 대한 기대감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 이상으로 크다라는 증거입니다. 자, 그리고요, 지금 시장 하방 압력을 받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졌고 지금 오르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엑스알피 리플 코인을 보유하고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가격보다 향후 성장 가능성을 보고 투자를 하고 계신 거 아닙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장을 보고 계신 것처럼, 어, 어, 보고 계신 것처럼, 어, 어렵고 힘든, 어, 시점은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이티에프는 쪽으로는 자금이 계속 유입이 되고 있고 불확실성 또한 해소가 된 시점입니다. 또한 앞서 보신 것처럼 좋은 호재들이 계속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곧 좋은 날이 올 것이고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은 이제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상승력을 가져올 시간이 점점 다고, 다가오고 있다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 어떻습니까? 변동성과 변수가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확실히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의 시점이라는 걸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 리플 코인 영상 오늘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요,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는지, 또한 개별 종목별 단기, 중장기 투자 분석, 그리고 리스크 관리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는요, 세부적으로 분산 투자, 그리고 손절 라인 설정, 비중관리 기준점 설정입니다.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료만 받기도 가능하신데요. 자료는요, 보조지표에 대한 자료, 그리고 코인의 기초부터 심화까지 학습할 수 있는 전자책 또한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이 모든 정보 받아보시고 투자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모든 부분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으니까요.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거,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